끝으로 결론입니다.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했을 때 앞으로 북한의 군사력 증강 방향이 어떠할 것 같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사 년 넘게 추진한 북한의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을, 어, 오 개년 계획의 추진 상황을 총괄적으로 평가를 해보면 핵무기, 그리고 단거리, 근거리, 중거리, 장거리 이런 지대지 탄도미사일, 그리고 순항미사일, 이러한 미사일들을 발사할 수 있는 이동식 발사대 차량, 그리고 육군의 다용도 전투장갑차, 조종 방사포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상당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해군과 관련된 특히나 수중발사 핵 전략무기, 핵추진 잠수함, 해군력의 총괄적인 총체적인 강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는 못한 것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미뤄봤을 때 올해 북한이 주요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사항은 어, 현재까지 성과를 거둔 사안에서의 성과는 더욱 극대화하는, 그러니까 핵이나 미사일과 관련해서는 성과를 더욱 극대화하려고 노력을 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아직까지 성과를 도출하지 못한, 예를 들면 해군 부분 그리고 공군 부분에서 성과 도출을 위해서 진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관련해서 어, 한 가지 고려할 사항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앞서 쭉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북한이 이천이십일 년 팔 차 당대회에서 제시했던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의 주요 내용과 관련된 사안들은 북한이 우리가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에 이러이러한 내용들을 포함시켰습니다 라고 일괄적으로 제시한 게 아니고, 지금까지 북한 매체가 보도하는 내용 중에서 그런 내용들이 포함된 것들을 간추려서 제가 표로 만들고 목록을 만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아직 북한 매체에 공개되지 않은 사안이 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재래식 군사력 중에서 육군과 공군 관련 무기체계 개발, 그리고 핵무기 및 핵투발수단 해군 관련 사안에 비해서 육군과 공군에 관련된 사안이 상대적으로 너무 적게 공개됐다. 뭐가 더 있을 건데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이 되는 것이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 추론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원래부터 적게 육군과 공군 관련 사안이 원래부터 적게 포함됐을, 돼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음, 포함은 돼 있는데 아직까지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공개할 만한 성과가 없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았을 가능성, 그것 때문에 공개된 게 적을 가능성, 이렇게 어, 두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북한이 육군과 공군 관련 사안을 원래부터 적게 포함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 안에 육군과 공군 관련된 사안이 원래부터 적게 포함되어 있었다. 이러면은 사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전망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두 번째 가능성처럼 계획에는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성과가 안 났거나 아니면 너무 비밀을 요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북한이 공개한 게 적다. 이러면 올해 남은 기간 동안 굉장히 더 많이 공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북한이 올해 남은 한 육 개월 정도, 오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 이 구 차 당대회를 개최하기 직전까지의 기간 동안 육군과 공군 관련해서 어떠한 성과들을 어, 적극적으로 내세울지 그런 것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예상되는, 모두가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대체로 예상되는 구 차 당대회에서 북한은 어떠한 군사력 증강 방향을 논의할 것 같으냐에 대해서 일정하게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답을 한다면 팔 차 당대회에서 제시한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이 오 년 동안 추진된 성과를 평가하고 이를 바탕으로, 어, 향후 군사력 강화를 위한 새로운 중기계획을 수립 추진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게 일반적인 답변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새로운 중기계획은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처럼 오 년 단위 계획이 될 수도 있고요. 그보다 더 길게 육 년, 칠 년 혹은 십 년 정도의 계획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한편으로는 이제 북한도 계속해서 군사력 증강, 특히 무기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 사례를 많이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군사기술 선진국, 예를 들면 미국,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의 무기개발 동향과 북한이 처한 상황, 그리고 북한이 내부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북한의 새로운 군사력 강화 중기계획에는 우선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와 관련된 사안이 당연히 포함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루어졌던 한반도 정세의 근본적인 전환 시도가 일단은 실패한 다음부터 북한은 계속, 계속해서 지금까지 비핵화 가능성을 일축해 왔기 때문에, 그러면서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를 계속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지를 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강조할 것 같아. 특히나 미국과의 협상이 제대로 다시 이루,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북한이 핵과 미사일과 관련된 내용을 빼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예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핵무기와 관련해서는 기존보다 더 소형화되고 경량화됐으면서도 폭발력이 강한 무기, 그리고 핵 투발 수단과 관련해서는 소형 경량화 및 초고속, 정확성 향상 이런 것들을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을 포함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탄도미사일에 비해서 각종 제약이 적을 뿐만 아니라 독자적인 항공기 개발, 그러니까 공군력 증강과 기술적인 측면에서 많이 연계되어 있는 순항미사일 개발에 앞으로 진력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북한은 새로운 군사력 강화 중기계획에 재래식 군사력, 그러니까 육군, 해군, 공군, 특수작전군 이런 재래식 군사력과 관련된 무기체계와 관련된 계획도 반드시 포함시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총괄적으로 재래식 군사력 강화를 위해서 세계적인 무기체계 발전 추세인 무인화와 자동화, 최근에 북, 김정은 위원장이 에이아이 얘기도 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도입하라고 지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육군 부분에서는 전차, 장갑차 등의 기동 장비에 스텔스 체계를 도입해서 생존력을 높이고 방어력은 유지하고 혹은 어, 기갑 경량화를 통한 기동력 향상 이런 것들을 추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신형 전차 개발, 신형 장갑차 개발 이런 것들도 당연히 포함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해군 부분에서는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함정의 대부분이 소형이고 오래된 구형 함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신형 교체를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가운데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수상 함정의 스텔스화 그리고 핵잠수함 개발 이런 것들도 추진할 수 있을 것 같고, 잠수함의 대형화, 왜냐하면 그게 핵잠수함에 필요한 내용이기도 하기 때문에 잠수함의 대형화도 추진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만 북한이 굉장히 취약한 공군 부문과 관련해서는 어, 북한이 러시아나 중국이 한국과의 관계를 고려했을 때 지금까지처럼 어, 공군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원, 기술적인 지원, 물질적인 지원 이런 것들을 북한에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런 상황이 이어진다면 공군 부문에서는 북한이 독자적으로 비행기를 만들 능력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소재 및 기체 개발 이런 것들, 항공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내용들을 추진하는 가운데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손쉬운 무인화 된 드론이라든가 소형 무기체계 군집화, 여러 가지 드론들을 한꺼번에 공중에 띄워서 다양한 무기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추구하려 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국방력, 북한의 국방력 발전 오 개년 계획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